그 여비서한테 왜 이런 문자가 오는 거야?
당신 지금 내 폰 몰래 봤어?
이야기 시작합니다.
이것들 남편이 준 결혼 예물이에요. 어떻게 전부 다 가짜일 수가 있죠?
죄송합니다만 전부 모조품입니다. 이것만 싸구려 은에 금도금한 거예요.
여자는 남편과의 과거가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간다.
자기야, 자기네 집에서 날 못마땅해 하는 거 다 알아. 우리 집이 가난해서 당장은 자기가 바라는 삶을 못 줄 거지만 앞으로 노력할게. 이게 내 전 재산인데 당신한테 주고 싶어. 나랑 결혼해줄래? 평생 사랑할게. 여보, 나왔어. 드디어 내가 따낸 프로젝트가 확정됐어. 공장 인허가 전부 통과. 이제 물건만 납품하면 끝이야. 최소 몇 억은 굴러 들어온다고.
정말 잘됐다.
근데 있잖아. 요즘 자금 회전이 좀 빡빡해서 그러는데 장인어른한테 좀 빌릴 수 있을까?
알았어. 아빠한테 말씀드려볼게.
역시 내 여자라니까. 이번에 성공하면 끝장난다. 그때는 명품백도 사줄게. 해외여행도 어디든 가자. 전 세계 여자들이 당신 부러워하게 만들어줄게.
오빠 최고. 나 정말 바보였어. 어떻게 이렇게까지 속았을까? 도대체 뭐가 진짜였던 거야? 진작 눈치챘어야 했는데.
억눌렀던 기억들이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하는데
여, 여보, 저 여자는 누구야?
아, 저 애? 새로 뽑은 비서. 어리고 미국에서 공부했다고 좀 오픈 마인드라 그래. 너무 신경 쓰지 마.
왜 이렇게 술을 마셨어? 잠깐, 이 립스틱 자국은 뭐지?
이때 남편의 휴대폰에서 알림이 울린다.
사장님, 혼자 있으니까 너무 외롭고 자꾸만 당신 생각만 나요. 보고 싶어요.
여보, 이게 대체 뭐야? 그 여비서한테 왜 이런 문자가 오는 거야?
당신 지금 내 폰 몰래 봤어? 믿음이 없으면 결혼 생활 못해. 난 당신밖에 없어. 그런 어린애는 여자로 안 보인다고. 그냥 꼬맹이지.
손님, 이 도금된 것만이라도 파실 건가요? 삼만 원 정도 드릴 수 있어요.
아니요, 가져갈게요.
며칠 후 남편의 회사 사무실.
장인어른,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를 믿고 이렇게 큰 투자를 결정해 주시다니 이 은혜는 죽을 때까지 못 잊겠습니다.
그래, 그럼 제안서부터 한번 볼까?
네, 지금 바로.
화면에 남편과 비서의 사진이 보이는데
아, 아니, 이건 오해예요.
당신 어떻게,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이 파렴치한 인간아, 내 딸을 이렇게 속이고 내 돈까지 뜯어내려고 했어. 다시는 내 눈에 띄지 마.
아내가 준비해온 상자를 남편 앞에 던지는데
여기 당신이 준 이 고철 덩어리들 도로 가져가. 위자료는 물론이고 알몸으로 쫓겨나는 거야. 기대해.
저런 사람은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